오늘은 우리가 고난주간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가상칠언 첫 번째 시간으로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셨던 7 문장의 말씀을 우리들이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그 가상칠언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리고 우리가 걸어야 할 그 십자가의 길이 무엇이며 2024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한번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오늘도 우리에게 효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는 오늘도 우리를 변화시키고 있어야 하며 그 십자가는 오늘도 우리를 그 십자가로 이끌어야 하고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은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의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로마서 8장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죠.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을 따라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뒤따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반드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고 십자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7절에 이렇게 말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그 고난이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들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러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너희들을 미워하거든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것을 기억하라 그러셨어요. 너희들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들을 미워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제는 세상에 미움을 받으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세상의 편에 서 있지 않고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안에 주님의 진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세상에 미움을 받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이상히 여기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먼저 가셨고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제일 먼저 하신 기도가 이것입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이 기도를 하고 있을 당시에 그 십자가 밑에 있던 사람들은 어땠어요? 예수님의 옷을 나눠 제비 뽑고 있고 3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36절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사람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하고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고 있고 그 모든 일이 지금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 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저들이 지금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하고 계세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오늘도 우리는 날마다 예배당에 들어올 때 보여지는 저 교회 맨 위에 있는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는 우리들에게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 들어올 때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달리신 그 십자가를 묵상하며 내가 바로 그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한 존재라는 것을 늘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내가 부인되어져서 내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걸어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곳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점점점 내 모습이 희미해져 가는 거예요. 내 모습은 희미해져 가고 내 안에서 예수의 향기만이 풍성해져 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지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내 아름다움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이 드러나야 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의 착한 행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깨어지는 것이 감사한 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깨어짐 속에서 우리가 인내하고 참고 견디며 그 모습 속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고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이 그 말을 하면서 분명히 말했어요. 부활이 없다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 날마다 죽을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날마다 부활한다는 걸 믿기 때문이에요. 나는 죽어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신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과 관계 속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어제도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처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화목하게 하기 위해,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날마다 죽어야 한다 그랬고, 내 자존심이 꺾여야 된다 그랬고, 내 자아가 죽어야 한다 그랬는데, 그럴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부활이 있음을 믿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나를 위해 돌아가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뭐 하셨어요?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의 응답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우리가 회심하게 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고 주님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가장 먼저 찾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모두가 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할 때, 아무도 없는 것 같은 상황일 때, 우리들도 분명히 인생을 살면서 그런 상황이 찾아옵니다. 모든 것을 상실한 것 같은 마음의 상태가 찾아오기도 하고, 공허한 상태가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힘든 상태가 찾아오기도 하고, 누구도 내게 도움이 되지 않고 위로가 되지 않을 그때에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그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죽음에 맞닥뜨리게 될 때가 분명히 누구든 한 번은 찾아옵니다. 그 죽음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우리 옆에 있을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앞에 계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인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오늘 본문 앞에 뒤로 보면 그 죄인들은 세 가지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23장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장 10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첫 번째, 예수님을 힘써 고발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공격적으로 예수님께 달려드는 죄인들이에요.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붙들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자랑하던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안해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누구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짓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분명히 종려주일에 우리가 잠깐 말씀을 언급했던 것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고 소리 지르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할 때 얼마나 좋아하고 기뻐했겠어요. 이제 우리는 자유다. 이제 우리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그러면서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들이 원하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라는 생각과 함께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 됐어요. 그 일을 선동한 사람들이 오늘 본문 10절에 우리가 23장 10절에 말하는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죠. 그들의 말에 휘둘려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로 소리를 질러요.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누구냐면 진리를 알면서도 진리를 외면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누구냐면 빌라도입니다. 23장 14절 같이 한번 볼까요? 23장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할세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 하고.
빌라도는 분명히 대제사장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고발하고 있는 이 사람, 이 예수에게서 나는 아무런 죄도 찾지 못했다. 그리고 15절에도 보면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그에게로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이 죽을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22절에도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 죽을 죄를 찾지 못하였다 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빌라도는 분명히 알았어요. 이 사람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넘겨준 것도 알았고 예수님이 아무 죽을 죄가 없다는 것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놓으려고 세 번이나 그들에게 재차 얘기합니다. 그런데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얼마나 소리를 지르는지 유대인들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항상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무슨 말이고 그 사람이 죄가 있고 없고 그걸 듣지도 않아요. 그냥 무조건 소리 지르는 겁니다. 이게 무리예요, 무서움이에요. 무엇인가 하나에 확 쏠리면 그냥 대도 없이 그냥 무조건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 그 에베소에서 아데미를 위하라, 아데미아를 위하라 그러면서 사도 바울 죽이겠다고 몰려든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는데 왜 모였냐? 모이는 이유도 몰라요. 그냥 선동을 당하니까 그냥 소리 지르는 거예요.
마가복음 15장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왜요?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니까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민란이 날까 하여 25절에 보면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들의 뜻대로 하게 넘겨줍니다. 예수님이 죄 없다는 걸 알면서도. 이유는 하나예요. 이렇게 자꾸 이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소리 지르다가 민란이라도 나면 나는 이 빌라도, 이 총독 자리에서 쫓겨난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라는 걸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사람이에요. 무리에게 만족을 주어서라도 언제든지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만 있다면 예수님을 내어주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현실에 부딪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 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는 내 일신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서 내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가차없이 내어버리는 사람. 예수님의 기도는 자신을 모함하고 자신을 죽이려고 고발하고 자신의 무지함을 알면서도 자신의 일신의 안위를 위해서 진실을 묵살하고 자신을 배반하고 등을 돌리고 자신을 죽이라고 소리치는 그 사람들을 용서해달라는 기도예요. 우리는 이 세 부류의 사람 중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버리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을 아무렇지도 않게 배신하고 다른 사람을 아무렇지도 않게 함부로 대하고 나의 기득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알량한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을 무자비하게 짓누르고 조금만 싫은 소리를 해도 그 사람이 사라졌으면 좋겠고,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그 죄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닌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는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용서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십자가가 내가 달려야 할 그곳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의 그 죄된 모습들이 이 고난주간에 주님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풍성하게 드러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감사하며 그 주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셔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혹 나에게 등 돌리는 사람, 나를 미워하는 사람, 아니면 내가 무엇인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모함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같이 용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쉽지 않아요. 우리의 본성과 맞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스데반이 사도행전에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와 똑같은 기도를 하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어요. 자신을 향해 죽어라고 그냥 던지는 게 아니고 죽어라고 돌을 던지는 그들을 향해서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도는 아닙니다. 우리 본성으로는 죽어도 할 수 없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돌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 한마디만 나쁘게 해도 이런 기도 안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안 되는 것을 알기에 오늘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이 십자가에서 하셨던 그 일곱 마디의 문장을 묵상하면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 저들이 바로 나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그 용서함의 깊은 은혜를 누리시며 다른 이들을 그렇게 용서할 수 있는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